어, 오늘 말씀 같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연습할 때 보면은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애들이 다 실전에 강하네요. <laughs> 앞에 나오니까 다 노래를 잘하네. <laughs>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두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아, 오늘은 이 시간 다 같이 드리는 연합 예배니까 제가 짧게 설교를 하고 함께 감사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하고 좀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좀 이렇게 옆에 분들한테 인사하시면서 좀 어, 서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고백해 볼까요? 예, 아멘. 정말 주위를 둘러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고 선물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 찬양하기 위해 창조된 존재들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예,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하기 위해서 지음 받았어요. 그러니까 감사와 찬양은 우리가 하고 싶을 때만 하는 게 아니고 기분 내킬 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를 할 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감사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창조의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 은혜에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에 늘 감사하고 늘 찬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근데 사탄은요, 우리가 이렇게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늘 방해를 해요. 사탄이 가장 잘 사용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주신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가지지 못한 것을 보며 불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사탄이 가장 잘 사용하는 전략입니다. 우리 영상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 영상 하나 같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틀어주실까요?
Lord, I'm struggling. Show me what I have to be thankful for.
By the way, it's not a bill. It must be umpteen bills. It calls upon the Senate Finance Committee to get to work on a tax reform. Well, the first thing you've got to be sure is that we raise the tax.
Lord, I'm struggling. Show me what I have to be thankful for.
네, 어, 이미 받은 것에 집중하지 않고 아직 가지지 않은 것을 볼 때 우리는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담과 하와에게 충분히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풍성한 열매들이 있었고 먹을 수 있는 많은 실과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언제든 원할 때마다 하나님이 이미 그들에게 주신 많은 것들, 풍성한 은혜들을 누리며 살 수가 있었습니다. 사탄이 그들에게 와서 그들에게 허락되지 않은, 가지지 못한 단 한 가지에만 그들이 집중하게 만들어요. 동산 안에 있는 모든 열매는 허락하셨지만 허락하지 않은, 그들이 가지지 못한 선악과 하나만 그들이 바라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지 못한 거에 대해서 의심하게 만들고 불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야, 저거 먹으면 너가 하나님처럼 될까 봐 하나님이 먹지 못하게 하는 거야. 먹어도 죽지 않을 거야. 온갖 그럴싸한 말들로 우리를 속여서 내가 아직 갖지 못한 저것이 나에게 정말 꼭 필요한 것처럼 느끼게 만들고요. 저것이 없으면 내가 살 수 없고 내가 안 되는 것처럼 나를 느끼게 만들고 속이는 것입니다.
결국 죄라고 하는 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보다 더 갖고 싶고, 더 하고 싶고, 더 먹고 싶고, 더 소유하고 싶고, 더, 더 하는 욕심이 죄로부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높은 뜻 숭의교회 김동호 목사님이 해주신 말씀인데요. 어떤 한 부부가 있었다고 해요. 처음에 결혼을 해서 너무 가난해갖고 화장실이 이제 집 안에 있지 않고 바깥에 있어서 여러 가정이 바깥에 있는 공동 화장실을 같이 사용하는 그런 동네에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누가 집에 초대해서 그 집에 갔는데 그 집은 집 안에 화장실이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너무 부러워갖고 우리도 열심히 노력해서 집 안에 화장실이 있는 집으로 이사를 가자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밤낮 없이 일을 해갖고 결국 화장실, 화장실이 집 안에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근데 또 어떤 집에 초대받아서 갔더니 그 집은 화장실이 집 안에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거 보고 야, 우리도 화장실에, 화장실이 집 안에 두 개 있는 곳으로 이사 가자. 밤낮 없이 또 노력해서 그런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근데 또 지나고 보니까 어떤 집은 집 안에 방 안에 화장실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은 평생 화장실 한 개 더 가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인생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신 것입니다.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건강한 목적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좋은 성취를 이루게 하고요. 또 어떤 것들로 열심히 노력할 수 있는 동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너무 내가 갖지 못한 어떤 한 가지에 집착하게 되고 거기에 사로잡히게 되면 우리는 현재 내가 이미 받은 것들을 보지 못하게 되고 불평과 욕심에 사로잡혀서 만족함이 없는, 그저 화장실 하나 더 얻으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인생의, 어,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사역을 해보면서 참 안타까운 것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교회도 시간이 지나갈수록 가진 것에 대한 감사보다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불평이 늘어가는 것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가진 것이 더 많을수록 그렇더라고요. 더 많은 것을 소유한 기관이나 부서일수록 그런 경향이 많다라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가대라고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실제 있는 일은 아니고요. 제가 지어낸 것입니다. 어, 그 성가대는 어떤 교회 안에서 다른 부서들보다도 가장 많은 예산을 가지고 있는 부서입니다. 가장 좋은 악기, 그랜드 피아노, 오케스트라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더 전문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찬양하고 싶어갖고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아직 갖고 있지 못한 자꾸 없는 것들에 집중을 하기 시작했어요. 성가대가. 그래서 교회의 어떤 사정, 상황, 형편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더 무리해서 우리가 좋은 악기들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하기 시작하고요. 더 좋은 연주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더 많이 페이를 줘야 된다고 주장하기 시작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더 찬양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우리의 연습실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우리가 찬양 연습을 위해서 구역 모임에 참석하지 않겠다고 주장하고, 교회의 행사나 친교나 식당 봉사 다 하지 않겠다라고 주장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제가 그냥 지어낸 예를 든 것이지만 이런 일들이 교회에서 종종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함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욕심을 만들어내고요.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한 요구와 요청을 우리는 하게 되고 그것이 채워질 때까지 우리는 불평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계속 순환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보았던 바울이 얘기했던 권리 포기와 내 자아를 처리하는 것과는 너무나 먼 모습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점점 더 자기 만족을 위해 가는 것이죠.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처음 개척을 시작했으니까 사실 지금은 모든 것이 다 감사하죠. 이런 건물 주신 것도 감사하고 한 분 한 분 이렇게 예배에 오시는 성도분들이 있는 것도 감사하고 개척교회인데 교회 학교가 있고 유스가 있는 것도 감사하고 개척교회인데 홈페이지도 있고 유튜브 영상을 올릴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이 모든 것들을 다 구비하고 누릴 수 있는데도 재정의 여유가 있음에 감사하고 너무나 다 감사한 것뿐이에요. 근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우리가 이렇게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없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한다면 온통 가지지 못한 것들을 보며 우리가 불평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사실 이 말씀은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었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가 굉장히 많이 회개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미 주신 것을 보고 감사해 하기보다는 가지지 못한 것을 보면서 제 마음이 조급해 있었고 서두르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아마 대부분의 남자분들이 그런 성향이신 것 같은데 저도 일을 할 때 보면 어떤 문제나 사건을 대할 때 안 되는 이유를 먼저 찾고 그것을 해결해 나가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회 건물을 구한다라고 하면 건물을 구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들을 먼저 찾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돈이 부족해서, 지금은 건물이 나온 데가 없으니까, 렌트비가 비싸니까, 이런 식으로 안 되는 이유들을 먼저 찾고 그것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스타일이 제가 일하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이런 스타일이 일을 할 때 실수를 줄일 수 있고 좀 더 꼼꼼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너무 자꾸 안 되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어느샌가 제안해 주신 것보다 안 되는 것들을 바라보며 불평하는 마음들이 생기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도 모르게 지금 없는 것들을 바라보며 아, 이것만 있으면 좋을 텐데, 예배당이 조금만 넓으면 좋을 텐데, 이것만 해결되면 좋을 텐데, 가지지 못하는 것을 보고 불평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저에게 회개하게 하셨어요. 이미 내가 너에게 주신 것들이 많다. 준 것들이 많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선한 것들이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라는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그걸 보면서 기도하면서 정말 말씀과 기도로 기도하면서 회개할 때 눈을 들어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이 선하고 버릴 것들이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하나 살펴보니까 교회를 사랑해 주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계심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부족한 종의 설교를 듣고 이 말씀이 실제가 되기 위해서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애쓰시는 모습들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일주일에 한번 씨디 모임을 통해서 나눠주시는 모습들이 너무너무 귀하고 감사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놓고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마음을 부어주심이 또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시크하고 퉁명스럽지만 이렇게 어, 다 같이 예배드린다고 참고 앞에 앉아있는 유스 아이들이 있음이 또 너무 감사하잖아요. 이 아이들의 말소리와 분위기가 교회를 더 활력 있게 해주고 교, 교회를 밝게 해주는 것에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미 가진 게 너무 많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죠. 그것을 보니 감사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감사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감사였습니다. 우리가 예수가 아니면 이렇게 모여서 예배할 이유가 없어요. 몸으로 있을 이유가 없는데 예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심이 정말 큰 기쁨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거 한 가지 이유 때문이라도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충분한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상황 때문에, 문제 때문에, 우리의 감정과 기분 때문에 아무리 감사할 것이 없어 보일지라도 우리는 우리가 가진 단 한 가지 하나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분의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가지고 있어요. 다른 것 다 없어도 이 한 가지를 소유하고 있다면 우리는 은혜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예, 이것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찬양을 한 사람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나라가 지금 다 멸망했고요. 그들의 주요 터전이었던 농업과 목축업이 다 망했어요. 삶의 모든 소망이 끊어진 상태였는데 어떻게 여호와로 인해 즐거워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상황만 본다면 감사할 것이 없는 상태예요. 그러나 분명 이 찬양의 고백을 쓴 사람은 그가 가지지 못한 이 수많은 것들보다 그가 가진 한 가지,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음이 실제가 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고백이 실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 가지고 부족한 거 우리에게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가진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감사함으로 이 하박국 이 말씀처럼 기뻐하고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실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머리로 알고 지식으로 알아서 감사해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럴지라도 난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이것이 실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 우리 플래그십 처치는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가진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가 끊이지 않고 감사가 넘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상황, 문제, 느끼는 감정과 상관없이 오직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예수 한 분으로 인해 가장 기쁨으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